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오늘 11월 2일 오후 5시 40분이고 비트코인 현재 2880만원대, 상당히 지금 눌림 구간이라고 조금 볼 수 있고, 비트코인 과거 패턴상으로 이렇게 눌려주는 구간 이후에 항상 올라갔다. 누르면 올라가죠. 누르면 올라가고, 누르면 올라가고, 누르면 올라가고, 누르면 올라간다. 자, 이런 패턴이 지금 눈에 보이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한번 어느 정도 손절 라인을 감안하더라도 롱을 투입했을 때 상승 배팅을 하거나 현물 매수를 했을 때 충분히 한번 위로 튀겨줄 수 있는 요 정도 급의 상승을 한번 위로 튀겨주면서 많게는 한 21.5 라인까지, 요 정도 라인까지 상승을 우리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FOMC를 앞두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FOMC 이후에 나오는 방향성을 보고 진입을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하방을 한번 찍은 다음에 이렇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CPI 때도 그랬듯이 주요 이벤트 때는 위아래 흔들기가 굉장히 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CPI 때랑 마찬가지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이 구간에서 충분히 뺀 구간에서 밑에 아래 꼬리를 굉장히 심하게 달면서 이제 고 레버리지 롱을 싹 다 청산시키고 위로 쏘는, 그러니까 여기서 또 이제 내리면 이렇게 갈 줄 알고 또 여기서 숏을 잡겠죠. 근데 숏을 또 위로 squeezing 해버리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이 무빙은 롱 숏을 다 죽여버리는 조금 이제 거래소 측에서 주도하는 그런 이제 무빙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상방을 바라본다라고 하면 어느 정도 하방을 조금 먼저 갔다가 위로 올려칠 수도 있기 때문에 FOMC 이후에 이런 무빙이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여유롭게 여기서 조금 사놓고 빠지면 더 산다는 마인드로 했을 때 결국 이런 상방이 터질 경우에 크게 먹을 수가 있고, 뺐다가 이제 안 올라가면 어떡하냐. 그럼 어쩔 수 없이 여기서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냥 내려오는 거 그냥 다 받으면서 그 다음에 반등해서 어느 정도 익절하는 거를 노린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한 이제 여기가 상당히 중요한 기준점이거든요 지금. 근데 여기를 저는 깰 수 있을까? 얘가 올라갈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는 사실 다시 가면은 안 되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 여기서 여기 저점 높인 거에 중앙 라인까지는 한번 밀었다가 이런 식으로 올릴 수는 있고, 이 라인이 20,100달러거든요. 20,100달러 정도를 찍고 들어올리는 그 정도까지의 조정은 조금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상방을 지금 보는 입장이고, 제가 상방을 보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눌림 이후에는 항상 이렇게 좀 올라갔거든요. 물론 휩소가 이런 식으로 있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휩소가 있긴 하지만은 이 휩소 구간 이후에 위로 좀 사정없이 들어올리는 이런 움직임도 충분히 나왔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의 이 눌러놓은 것도 상당히 지금 많이 눌러놓은 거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이거 토요일이었어요. 토요일. 토요일 그것도 오전에 고점 찍은 다음에 토일, 월, 화, 수 5일, 4일에서 5일을 지금 눌러놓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눌러놨으면은 한번 위로 스프링 이제 눌러놓으면 위로 튕기듯이 그 정도로 한번 기술적 반등 이런 식으로 팡 터지는 그런 구간이 나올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의 상승이 상당히 컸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눌러놓는 수렴 이후에 한 번 더 발산을 했을 때 여기서 여기 올린 것만큼 한 번 더 올려칠 수도 있겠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11월 FOMC, 이번 FOMC가 마지막 자이언트 스텝이 될 수 있고, 특히나 지금 파월 의장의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 것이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고, 11월은 뭐 자이언트 스텝 밟는다 쳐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12월의 스탠스입니다. 12월에 과연 연준이 75bp를 인상하려는 약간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고, 이때까지 금리를 많이 올렸기 때문에 12월은 어느 정도 조금 완화하면서 우리가 상황을 살펴보겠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 시장은 호재로 받아들이면서 상승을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약간 12월은 50bp 올리는 쪽으로 조금 시장의 예상치가 모아지는 쪽이고, 특히나 이제 민주당 의원들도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서한을 보냈다라는 CNN의 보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격적 금리 인상의 경기 침체가 우려된다, 좀 적당히 해라, 이런 서한을 보냈다. 그래서 중간선거 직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좀 압박하는 그런 서한을 이제 국회의원들이 파월에게 보냈다라는 거고, 존 헤켄루퍼 민주당 상원 의원도 지난주에 연준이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것을 어리석은 일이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일부 연준의 인사들도 비둘기적인 발언을 하면서 지금 시장의 랠리가 지금 지속이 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또 중간 선거를 앞둔 이런 시점에서 파월이 계속적으로 이런 조금 시장에 찬물을 끼얹는 이런 발언들을 사실상 계속할 수는 없고, 그리고 그동안에 너무나 많이 해왔고 그 결과 금리를 이제 75bp를 세 번이나 밟는 그런 이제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통해서 사실 미국인들이 얼마나 많은 경제적 고통을 감수해야 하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적당히 하자. 거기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까지 지금 전 세계에서 상품 가격이 이제 급등을 했는데 그거 잡으려고 금리 인상이 지금까지 많이 하지 않았냐. 이제는 좀 적당히 하고 상황을 지켜봐도 되지 않겠냐. 아마 그런 이제 압박이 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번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 조금이나마 비둘기적인 태도를 시장이 발견하고 인지한다면 시장은 요거를 이제 상승의 재료로 삼아서 한 방 더 위로 쏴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고 보고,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시간봉으로 보시게 되면 결국에 이 구간에서 상방 가는 척하다 하방으로 내리꽂았던 이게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조금 이제 휩소 무빙으로 위아래를 다 털어먹은 무빙 이후에 갈라다가 여기 저항선 맞았죠. 이 저항선을 지금 못 뚫고 있어요. 실제로 저항선을 지금 못 뚫으면서 계속적으로 맞으면 떨어지는 구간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진폭 자체가 지금 굉장히 좀 줄어들고 있다. 그럼 결국 이 수렴의 끝에 다다르게 되는 시점이 굉장히 공교롭게도 FOMC와 지금 맞물려 있는 그런 상황이죠. 대형 빅 이벤트와 맞물려서 진폭이 잦아들고 있다. 그러면 이제 결국 이 수렴의 끝에서는 하방이냐 상방이냐, 하방 갔다 상방 갈 거냐, 상방 갔다 하방 갈 거냐, 네 가지 초이스가 지금 남아 있다는 거죠. 네 가지 선택지가 지금 남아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터질 수가 있고, 이제 밑으로 뺐다가 위로 올리는 CPI 때 같은 무빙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리고 먼저 위로 올리면은 이게 또 위로 올렸다가 내려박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좀 더 큰 상방을 가려면 일단 내리고 올렸을 때 크게 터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내려찍기는 나올 수가 있다. 고점을 좀 명심하고 롱을 잡으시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절대로 깨서는 안 되는 점, 요 지점은 깨면 안 된다. 만약에 여기를 깨게 되면은 사실 그 밑으로 시작점으로 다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적당히 빼다가 적당히 빼고, 그리고 너무 많이 뺀다라는 거는 사실 올라갈 의지가 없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미 상당히 크게 빼놓은 거를 여기서 다시 회복을 해준 라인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상방의 가능성을 좀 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내려갈 거였으면은 이 정도까지 사실상 올릴 필요는 없었다. 내려갈 거였으면은 요 정도 올리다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이 이미 나오려면 벌써 나와야 되지 않았냐, 그렇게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결과적으로 이 저점 라인도 이탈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 저점 라인도 이탈을 하지 않고 있다. 상방으로 뚫지도 못하고 있지만 저점 지지 라인도 이탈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가 충분히 한번 좀 상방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그 정도의 구간으로 조금 이제 접어들고 있다. 그래서 요 구간에도 수렴 이후에 상방 돌파 나왔고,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 상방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도 누르고 쏘고, 누르고 쏘는 요 정도 움직임을 충분히 우리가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좀 더 확실하게 좀 보고 들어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차피 장대가 하나 나온다고 해서 저는 장대 하나 나오고 끝이라고 보고 있지는 않고, 장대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좀 더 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2시간 봉 기준으로 우리가 조금 고점 판독을 좀 해도 되지 않냐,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여기서 쏠 때 12시간 봉으로 3개 양봉 들어 올려줬고, 여기도 올려칠 때 12시간 봉으로 3개 양봉이 나와줬죠. 그리고 여기서는 2개, 여기서는 4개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2개에서 좀 어느 정도 3개까지는 우리가 12시간 봉 기준으로 장대를 세워주는 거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쭉 쏴가지고 12시간 봉 양봉으로 끝났다는 거를 확인하면서 추가적으로 롱을 투입했을 때 그 다음 12시간 봉이나 그 다음 12시간 봉까지 한번 우리가 상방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익절을 해야 되겠죠. 이게 뭐 무제한적으로 이렇게 가긴 좀 힘들고 이 추세 맞으면은 어느 정도 좀 빠진다, 이런 식으로 추세 맞으면 좀 빠졌다가 이번에 눌리면은 좀 크게 눌릴 수도 있겠죠. 왜냐면 지금 상승을 요때부터 지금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온 거기 때문에 마지막 피날레 빔이 11월 2주차, 3주차까지 쏴주고 어느 정도 눌리다가 좀 잘 지지받으면 또 내년 초반에 쏠 수도 있겠지만은 연말 랠리라는 것은 세력이나 뭐 기관들도 결과적으로 포지션을 정리를 해야, 익절을 해야 그 자신의 실적으로 잡히고 또 익절을 해야 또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익절 물량이 나오는 그런 빔이 나오고 이렇게 죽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런 마지막 상방 빔 터트릴 때는 또 우리가 숏 잡았을 때 크게 먹는 그런 자리가 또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올려치면은 우리가 이 상단 추세선 상단에서 숏 관점으로 좀 진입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위아래로 발라먹는 그런 구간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한번 흐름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냐. 그리고 추세 하단에 닿으면 또 롱 보고 아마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올해 마무리가 잘 되고, 좀 거시적으로 보면 주봉 관점에서는 어차피 올해가 이제 금리 인상을 통한 이런 하방, 시장의 하방이 시작되었다고 봤을 때 내년에 이제 금리가 동결되고 24년부터는 또 금리 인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올해와는 좀 어느 정도 좀 반대되는 그런 상황이 내년, 내후년까지는 조금 우상향하는 그런 시장으로 접어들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쨌든 연말 랠리가 조금 나오려면은 지금 나와줘야 된다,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연말 랠리라고 해서 12월에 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시장은 항상 선반영이죠. 그렇게 따졌을 때 지금 11월이 굉장히 중요하겠다. 장대를 세워주려면은 지금밖에 없다. FOMC 핑계 삼아서 여기서 한번 장대 쏴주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좋은 뉴스들 엄청 또 쏟아지겠죠. 비트코인 뭐 30K 간다, 40K 간다, 뭐 저항대를 뚫었다, 강세장으로 전환된다, 이러면서 쭉 여기서 고점에서 개미들 올라타면은 이런 식으로 하방으로 빠지는, 올라타면은 또 하방으로 빠지는, 아마 요 정도 무빙이 이제 11월, 12월 동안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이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우리가 오늘 특히나 이제 굉장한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새벽 시간대까지 한번 계속적으로 타점을 잡아보면서 수익을 볼 생각이고, 영상 찍기 전에도 정확하게 오후 4시 16분에 20350 부근 롱 반등이 예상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 20350, 여기죠, 여기 20350 정확히 여기 찍고 빅 롱 이렇게 터지고 있죠. 롱 사인도 드렸고 여기 4시 24분에 롱 사인 드려가지고 잘 올라가고 있죠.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잘 터지고 있습니다. 타점 잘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좀 확실한 수익 타점 받아보실 분들 바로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요 카톡방, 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100% 무료로 저희가 정보 제공 다 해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트코인들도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오늘 조금 약세였죠. 비트가 조금 이제 눌림이 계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alt들도 최근에 힘을 줬다가 조금 이제 힘이 빠졌다가 방금을 기점으로 또다시 또 양봉을 키는 alt들이 조금 나오고 있죠. 비트가 아무래도 좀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와중에 또 위믹스는 여기서 이제 급등이 터졌습니다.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위메이드에다가 200억을 투자한다. 그리고 바이낸스나 주요 거래소와 상장 관련 소통 중이다. 이런 좋은 뉴스들을 또 한 방에 내보내면서 여기서 이제 물량이 안 맞다, 유통량이 안 맞다라는 이제 악재가 나오면서 하락을 했다가 그대로 떨어진 거를 다 회복을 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빠졌지만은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위믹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5일 전 영상이죠.
자, 그러면 이거 오히려 기회입니다. 지금 위믹스 안 들고 계신 분들은
5일 전 영상에서도 위믹스 안 들고 계신 분들은 충분히 이런 눌림 구간에서 살만하다. 그림도 그려드렸죠. 그림도 그려드렸는데 그림대로 그대로 나왔죠. 위믹스. 자, 그 다음에 스토리지도 가고 있죠. 스토리지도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스토리지도 저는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고, 왜 강조를 드렸냐? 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리면 다시 쏠 수 있다. 그 관점에서 스토리지를 요 구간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고 지금 잘 올라가고 있죠. 어제 영상에서도 스토리지 21시간 전 어제 영상에서도 스토리지 638원에 그림까지 그려드리면서 자, 요렇게 간다 말씀을 드렸죠.
또 이제 800원에서 900원 정도까지.
자, 요때죠, 요때 말씀드렸고 지금도 추세가 아직 꺾이지 않았다. 얘는 좀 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스토리지는 지금 뭐 워낙 많이 떨어진 구간에서 팍팍 이제 매집봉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쭉 올렸을 때 그래도 이제 여기 고점 꼬리 정도는 충분히 먹어줄 만하다. 요런 식으로 이제 좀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베이직 어텐션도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코인이죠. 웹 3.0 관련 코인이다. 베이직어텐션. 자, 3일 전에도 말씀드렸죠.
자, 그 다음에 위믹스입니다. 위믹스 지금 그리고 한 구간까지 내려와까지를 좀 대장주 베이직어텐션 토큰도 이 정도로 빠졌으면은 이제는 좀 반등이 나올 만할 때가 됐다.
베이직어텐션 427원에 이 정도 빠졌으면 반등이 나올 때가 됐다. 427에 드렸고 지금 465까지 이제 팡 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alt들이 지금 이렇게 쏘는 이유는 이제 작전 세력들도 연말 전에 한번 이제 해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11월 중에 좀 해먹고 11월 중에 이제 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여기서 이제 물량을 또 넘겨야 되는 그런 구간이 나오게 되고, 12월에 물량 넘기고 다시 내려오는 뭐 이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렇게 올려놨다가 물량 넘기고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코인들이 하나 둘씩 지금 펌핑이 나오는 거고, 이렇게 펌핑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좋은 신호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제 모든 alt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그래도 12월까지는 좀 돌아가면서 다 올라갈 건데, 이제 이런 식으로 펌핑 나오면서 다 돌아가면서 이제 올라갈 거다. 그렇게 좀 보는 입장이고, 그래도 이제 그 중에서 조금 너무 잡코인들은 또 상폐 위험도 있으니까는 좀 근본 코인들 위주로 체인링크라든지 요런 쎄타 토큰 요런 것도 좀 모양이 아직 좋죠. 아직 안 꺾이고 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이제 우리가 한번 좀 돌아볼 때도 됐다. 여기 이제 저점 좀 형성하고 한번 그래도 요 정도 라인까지는 좀 이제 기술적 반등 설거지 한번 쳐줄만 하거든요. 이더리움 클래식도. 그 다음에 이제 플로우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바닥권이고 한번 올라갈 여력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이버 네트워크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심하게 뺐기 때문에 한번 올라갈 여지는 있는데 좀 거래량이 좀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게 조금 찝찝한 부분이고, 요런 테조스 같은 경우도 옆으로 지금 너무 많이 빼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빔 위로 2100에서 2200짜리 정도는 쳐줄 만한 코인이다. 그리고 아이오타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던 스토리지랑 좀 비슷한 케이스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좀 크게 올려줬고 너무나 많이 뺐기 때문에 한번 요 정도 기술적 반등 380에서 400 라인까지는 쳐줄만 하다. 아이오타도. 그 다음에 휴먼스케이프입니다. 휴먼스케이프가 많이 내려온 구간에서 지금 이 정도로 여기서 좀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위로 한번 쏴줬는데, 이 정도 어느 정도 좀 바닥을 한 번 더 눌려주면 쌍바닥을 좀 만들어준 다음에 좀 이런 식으로 한번 또 터질 수 있거든요. 이 휴먼스케이프가 나름 그래도 좀 기술력 있는 코인인데 시총이 1400억대, 굉장히 시총이 많이 쪼그라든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누사이퍼라든지 최근에 이런 좀 잡코인들 펌핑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도 옆으로 좀 빼다가 한번 좀 펌핑 주고 죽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휴먼스케이프도. 그리고 샌드박스가 지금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샌드박스가 요 구간에서 충분히 이제 좀 기간을 끌면서 한 번 더 쏴줄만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지지라인까지 이탈시키면서 이렇게 빼버렸죠. 그렇지만 저는 뭐 크게 걱정할 그런 단계는 아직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샌드박스는 지금 좀 바닥이 잡혔다. 그리고 과거에 크게 쐈던 코인들, 도지코인이 최근에 이런 이제 급격한 펌핑, 물론 트위터발, 머스크발 때문에 도지가 이제 쏘긴 했지만은 결과적으로 이 샌드박스도 과거에 크게 쏜 이후에 지금 너무나 많이 내려온 구간이기 때문에 이 샌드박스도 쏘면은 그래도 한번 좀 힘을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니냐, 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여기서 어느 정도 내린다 해도 저점 갱신이 나올 것 같진 않고, 우리가 여기 정도 손절 잡고 조금 이제 받아본다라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한번 좀 무빙이 나와줄만 하다, 샌드박스도. 그리고 엑시도 마찬가지죠. 샌드박스, 엑시 인피니티, 그 다음에 이제 에이다 같은 코인들, 에이브, 요런 코인들 과거에 어느 정도 좀 크게 단독 질주를 보여줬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도 지금은 좀 눌리고 있지만, 만약에 이번에 FOMC를 기점으로 비트가 좀 크게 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코인들도 쏘기 전에 좀 눌리고 가는 경향이 또 항상 있기 때문에 지금의 눌림은 쏘기 전에 한번 눌리고 이런 식으로 가려는 그런 무빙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샌드박스가 좀 더 눌린다 하더라도 어차피 바닥이 여기에요. 바닥이 여기로 정해져 있고 1000원대로 그냥 바닥이 정해져 있고, 뭐 이 위에서 이제 좀 이제 쭉 이제 우상향하는 좀 천천히 가더라도 파동을 주면서 여기도 이제 쐈으면 어느 정도 파동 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겠냐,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alt들도 하나씩 좀 펌핑이 나오는 모습은 긍정적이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설명드리는 와중에도 비트코인이 쐈죠. 쏴가지고 여기서 고점까지 뚫어버리고 지금 좀 한풀 꺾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 정도로 V자로 말아올린다. 지금 여기서부터 떨군 거를 일단 그대로 다 회복을 해줬어요. 이거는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고, 이게 사실상 뭐 마지막 골파기였을 수도 있죠. 지금 누구나 FOMC 때 하방 한번 찍어주면은 매수 들어가야지 하면서 뭐 요런 구간에서 들어오면 이제 롱 받으려고 이런 자리처럼 여기서 찍고 올렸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좀 대기를 탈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거길 안 가고 그냥 바로 이렇게 친 다음에 그냥 바로 쳐버리는 이런 무빙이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누구나 FOMC 이후에 조금 상방을 보니까 지금 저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투자하실 때 나스닥이랑 달러 다 비교를 하면서 좀 비트의 어떤 방향을 예측하시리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맞으면 달러 빠질 수 있다. 여기 주요 저항선이다 하면서 이제 줄 그어드렸고, 여기 맞고 지금 빠지고 있죠. 그래서 달러가 이거를 극복을 못하게 되면은 저점 갱신이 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서 올렸다가 이거 결국에 극복 못하면은 이렇게 내릴 수가 있어요. 자, 이 구간이 비트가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되겠죠. 달러 인덱스가 빠지면서 저점 갱신까지 해버린다고 하면은 비트는 상당히 강하게 올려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시기적으로도 모든 좀 퍼즐이 맞아떨어지고 있다. 달러도 어느 정도 반등을 쳐준 게 맞고, 여기서 그러면 더 올라갈 거냐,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면은 비트는 이제 한파 더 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저항 맞으면 또 빠지게 돼 있거든요. 여기 저항 맞으면 또 이렇게 빠질 건데, 그러니까 비트가 만약에 달러가 여기서 더 올려쳐주면은 비트는 한파 빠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고, 달러가 여기서 그대로 빠지게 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대로 빠지게 되면은 비트는 또 이제 그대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일단은 달러가 여기서 이제 수직으로 상승을 쳐줬지만은 여기서 고점을 또 이제 살짝 넘기는 수준에서 다시 내려오고 있다. 그리고 나스닥도 최근에 상승 추세를 이어주던 이 저점 라인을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이탈시키고 이 구간에서 살짝 이탈시키고 이렇게 올렸는데 이번에도 이탈시키고 이렇게 올리는 무빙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좀 이따 10시 반에 장 열리면은 오늘 굉장히 좀 변동성이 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위아래로 흔들 건데 지금 형태 자체는 아직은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방 더 내리꼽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갔을 때 비트도 마찬가지로 그럼 내리꽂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나스닥이 아직은 좀 제대로 된 반등세가 안 나오고 있다. 그렇지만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미리 이렇게 뺐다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마지막 휩소 이후에 올려치는, 마지막 휩소 이후에 올려치는 그런 무빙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주요 이벤트 전에 가격이 빠졌다라고 하면은 이벤트 이후에 상승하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반대로 주요 이벤트 전에 가격을 미리 올려놨다. 그러면은 어떤 뉴스가 나와도 빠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주요 이벤트를 앞두고 나스닥도 어느 정도 눌렸고 상승 추세 이제 하단부까지 밀어놓은 상황에서 보통 이전에 상승 패턴을 보게 되면은 요 정도 라인까지 밀어놓고 이렇게 올리죠. 이런 식으로 올리고 여기도 이제 밀어놓고 올리고 밀어놓고 올렸는데 그러면 여기도 이제 밀어놓고 올렸고 좀 밀어놓고 이렇게 올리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 파동은 조금 세게 나올 수도 있는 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 지점이 나스닥이 지금 계속 못 뚫었어요. 11,600포인트 지금 여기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지금 못 뚫던 라인입니다. 그래서 뚫으려면은 이번 파동에서 그냥 뚫어줘야 그 다음에 여기 안착하면서 추가 상승 랠리를 어느 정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인데, 뚫지 못했던 부분을 뚫었을 때는 상당히 강력한 상승세가 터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one way로 이제 일주일 정도 올려치는 그런 이제 분위기가 나오면 이제 다음 주까지 11월 2주차까지 올려치는 무빙이 나오고 3주차에 횡보하다가 4주차 때 이제 서서히 좀 힘이 빠지는 그런 그림이 나오면서 11월 월봉은 어쨌든 양봉 마감하는 그런 그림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올려치려면은 지금부터 해가지고 다음 주까지 올려치는 그런 무빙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다. 못 뚫던 라인 지금 몇 번이나 막혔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막혔는데 이 다섯 번이나 못 뚫던 구간을 뚫어낸다라고 하는 거는 이때처럼 좀 상당히 강한 랠리가 좀 터질 수도 있다. 근데 강한 랠리 직전에는 항상 좀 내려 찍었다가 올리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나스닥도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요런 거 휩소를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이제 FOMC 이후의 방향성은 좀 상방으로 터지지 않겠냐. 다만 그 전에 좀 상당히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투자가 망설여지시는 분들, 정확한 이제 맥점, 타점, 그런 걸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랑 같이 하시면 되겠죠. 저희 이제 카톡방 주말도 이제 계속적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저녁 시간, 밤 시간에도 계속적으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 또 새벽 시간까지 한번 좀 리딩을 해볼 계획이기 때문에 저희 카톡방 많이 많이 입장하셔서 고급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좋으실 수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조금 큰 이벤트가 있고 모두가 기다려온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움직임이 좀 터지고, 만약에 이제 상방으로 터진다라고 하면은 조금 한 일주일 정도는 상승 추세를 좀 이어가면서 요 정도 라인까지 쳐주는 그런 무빙을 우리가 충분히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올해 들어서 22년 들어서 가장 중요한 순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좀 포지션이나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제대로 기회의 장이 왔을 때, 변동성이 열렸을 때 수익을 좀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오늘 파월 의장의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지 저희가 또 실시간으로 뉴스 체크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또 카톡방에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안전한 투자, 리스크 관리하시는 그런 투자를 통해서 돈을 복사하실 수 있도록 저도 이제 항상 옆에서 도움드리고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코인 타임즈였습니다.